내 정체가 뭐냐고? 인간이 아니야. 나 알면 다칠 텐데 괜찮아? 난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한번 아프리카 탐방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예, 이제 치지직 탈락해서 올린 걸 올렸는데 뭐 영상 올라가 됐지만 아시겠지만은 치지직 이제 최종 합격했습니다. 근데 사람이란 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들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치사하게 살아야 된다. 막 치지직 갑자기 망해봐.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그때 가서 이제 아프리카 다시 간다고 하기 좀 쪽팔리잖아. 그래도 이제 다 이제 아프리카 형님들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 재원입니다 만 해주고, 치지직 형님들한테도 아이고 글쎄 아프리카 형님들은 별로던데요 하고 이제 아프리카 가서 글쎄 치지직 형님들은 좀 별로던데요 하면서 이렇게 간제비처럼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제 인생의 모토 강약 약강 뱀새끼처럼 살기. <laughs> 어, 삶은 박쥐처럼 박쥐처럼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이번에 치지직도 이번에 갔다 와봤으니까 이번에 아프리카도 가봐야죠. 아프리카가 지금 나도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내 방송국 가면은 야, 한때 제가 이래보아도 아프리카 비제이 베스트 비제이였습니다. 베스트 비제이. 야, 오버워치 하던 시절. 아, 진짜 오랜만이네. 일단 좀 뽀샤시하게 이번에 아프리카 옛날엔 게임을 했다면 이번엔 좀 남캠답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 방송 켜졌다 아프리카. 그럼 일단은 트위치 채팅 나가! 저 여기 한 줄로 <laughs> 한 줄로 구석이 있어. 오늘 아프리카 형님들 봐야 되니까 트위치는 짜 여기 있으라고. 알겠어? 어, 아프리카, 어, 아프리카 사람들 들어온다. 아이고! 아이고, 홍거미님! 별풍선 삼십삼 개! 천칠백칠십오 번째로 팬클럽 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이런 거 띄워놔야 돼. 아프리카는 이런 거 띄워놔야 된다 들었어. 하, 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 채팅창 좀 준비 좀 하고 리액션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익칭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프리카에 리액스 없어 유우.
일단 트위치 형님들이 원하는 만원 후원은 뭐냐? 띵띵해! 너라도 때리고 싶다고요. 약간 이런 거. 하지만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을 위한 리액션 바로 가야지. 한가비 형님 고마워요. 고마워요. 일단 오늘은 아프리카에 맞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은 아프리카 어떻게 방송하는지 저도 잘 모르거든요. 예, <laughs> 안 본지 오래서 남성분들은 어떤 방송을 하시나요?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는 목소리 까는 게 정대 아닌가.
아, 그러면 목소리 깔고 옛날에 제가 알던 느낌대로 가볼게요. 오빠 너무 멋져. 오영택 귀여워님 고마워요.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가네요. 여러분들의 이십삼 년은 어땠나요?
노래 껐다 키는 거 직함 디제이 같아요.
디제이가 아니라 비제이예요. 헷갈리면 안 돼. 지금 여러분들 들어오신 분들 추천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추천 오십 개 넘으면은 리액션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투수들 버리지 마.
투수들 버리는 게 아니라 지금 아프리카 치지직 어디로 가야 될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데빌 다르킨 모습이 살짝 나왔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컨셉을 잠깐 헷갈렸어. 잠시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추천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한 번만, 오늘 하루만 별풍선 이벤트, 별풍선 해자 이벤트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만큼은 별풍선을 얼마나 주든 상관없이 리액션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너무 느끼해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카메라에 뽀뽀해달라고요? 아니 오빠, 별풍선은 쏘고 해야지. 아, 별풍선 열 개 뭐야. 청월찬 행님 감사합니다.
치지직 탈락하면 올라올 것 같.
<laughs> 네가 뭘 알아?
Kicks, drums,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Bass. Yeah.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남캠은 셔츠 입고 해야 된다고? 아니, 남캠으로 가봐? 오케이, 남캠으로 갑니다. 약간 그럼 캠 구도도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캠 구도도? 캠 구도도 한 이쪽쯤으로? 오케이, let's go. 형님 반갑습니다. 예. 남캠은 그런 티셔츠 안 된다고? 아, 미안해 형님. 아, 티셔츠가 별로 없어가지고. 어, 별풍 백 개! 아, 조렐로 형님! 별풍 백 개! 어, 원하는 리액션 있어? 아, 조렐로 오빠! 별풍 백 개 연속 두 개! 아, 아 입술에 이거, 이거 체리콕을 먹어서 그래, 형님. 이백 개! 아, 고마워요, 조렐로 형님. 고마워요. 회장님 떴다, 얘들아. 어, 인사해야지, 얘들아. 어. 아, 조렐로 형님 백 개 뭐야, 오늘? 아, 너무 고마운데 뭐 원하는 거 있어? 아, 오늘 고맙네. 오늘 수익 짭짤하네, 형님. 고마워, 고마워. 아, 조릴로, 아, 건인이 형님 별풍선 백 개? 뭐야? 아, 리액션 뭐 해야 되지? 아, 뭐 원하는 리액션 있어? 오빠 머리를 계속 만지냐고? 아, 관리하는 거잖아. 우리 애기들, 어? 우리 애기들한테 이뻐 보이고 싶어가지고. 어? 조현님, 나중에, 어? 야방할 때 제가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아, 가지뿌 형님 별풍선 백 개! 아, 계속 나와. 오늘 뭐야, 오늘 뭐야? 아, 어, 형님들 많이 도셨으니까 오늘 리액션 오랜만에 멋있는 거 한번 가볼까?
야, 너 납치된 거야. 아이, 고마워요 형님들. 아이, 고마워요. 아, 많은 분들 리액션 고마워요. 아프리카 삼, 시험 삼 켜봤는데 나쁘지 않네요. 예.
혀 빨간 거 백인 같네.
아, 체리콕을 마셔가지고. 아, 이걸로 약간 뱀파이어 리액션 만들어볼까? 체리콕 먹고 나서 뱀파이어 리액션. 너 나한테 수혈된 거야. <laughs> 야, 존나 웃겨왔다. 와, 지금 아, 개웃겨왔다 진짜. <laughs> 뱀파이어 리액션 누가 좀 유행시켜주면 안 되냐? 아, 가지불행님 백 개 후원 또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제대로 각 잡고 뱀파이어 리액션 갑니다. 내 정체가 뭐냐고? 인간이 아니야. 나 알면 다칠 텐데 괜찮아? 난 뱀파이어야. 화직. <laughs> 못하겠다 얘들아. 아, 못하겠다 야. 아, 못하겠다. 진짜 토할 것 같다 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예, 아프리카 탐방 왔는데, 제가 만약에 아프리카를 잊어가게 된다면은 하루에 한 번씩 뱀파이어 리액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 치즈직가 있지, 아프리카가 있지. 일단은 아프리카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안녕. 아프리카 재밌는데 얘들아? 얘들아 아프리카 재밌는 것 같은데? 뱀파이어 리액션 레알 충격적이라고요? 야, 근데 멋있지 않아? 이거 히트할 것 같은데? 이상한 사람들 박제해놓는 그런 곳에다 박제될 것 같은 리액션 아니야? 아무튼 오늘은 아프리카 한번 이렇게 탐방만 해봤고요 여러분들. 예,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사람들 따라서 제가 어떻게 갈지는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